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는요, 1장부터 39장까지가 전반부입니다. 그리고 이제 1장부터 6장까지 그게 서론에 해당되고요. 이제 본론에 해당되는 것이 7장부터 39장인데 이 앞뒤로 두 가지 이야기로 샌드위치처럼 감싸져 있습니다. 그래서 7장부터 12장까지가 아하스 왕의 이야기고요. 36장부터 39장까지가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아하스 왕, 히스기야 왕, 그 중간에 이제 예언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7장부터 12장까지가요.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실패한 왕입니다. 그래서 뭘 말씀하시냐면 우리 아하스와 같이 살지 말자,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36장부터 39장까지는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성공한 왕, 그게 히스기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히스기야와 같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자. 이 두 가지 왕, 아하스와 히스기야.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실패했던 왕, 그리고 히스기야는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성공했던 왕, 그 두 가지 이야기를 샌드위치처럼 앞뒤로 놓고 이제 예언에 대한 내용이 그 중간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실패한 왕 아하스에 관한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하스가요, 지금 두려워서 떨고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 북쪽 이스라엘, 그리고 그 북쪽 이스라엘의 더 위에가 이제 아람인데 이 둘이 원래는 싸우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동맹을 하더니요, 얘네들이 쳐들어온다는 겁니다. 북쪽 이스라엘과 아람이 원래는 사이가 안 좋던 나라인데 갑자기 동맹을 해가지고 쳐들어온다. 그러니까 2절을 보니까요, 아하스 마음이 어땠냐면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다고 표현합니다. 막 사시나무 흔들리듯이 아하스의 마음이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1절과 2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시작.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우리도요, 인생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인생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 마음도요, 다 바람에 나는 이 나무와 같이 흔들리게 됩니다. 힘 있는 사람도요, 두렵고 돈 많은 사람도 마음이 불안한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겉으로 보일 때는 괜찮아 보이고 힘 있어 보이고 돈 있어 보이는 그 사람도요, 다 중심에 들어가 보면요, 불안하고 두렵고 그게 우리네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 불안하고 이렇게 다 흔들리는 것이 인생인데, 오늘 아하스 역시도요, 아하스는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하고 두려웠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이사야를 보내시는 거죠. 그러면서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상황, 이 모든 불안을 잠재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아하스에게 와가지고요, 이사야가 두 가지 명령을 합니다. 첫 번째, 삼가며 조용하라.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이 두 가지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보내서 아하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삼가며 조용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먼저 삼가며 조용하라는 것은요, 우리가 불안하게 되면요, 가볍게 행동을 하게 됩니다. 두려우면 사람이요, 가볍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두려우면 행동부터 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어떤 결정을 내릴 때는요, 절대로 불안할 때, 두려울 때는 결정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삼가며 조용하라. 그리고 또 이때는요, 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불안할 때 말하면 우리가 주로 어떤 말을 하죠? 불신의 말을 합니다. 그렇죠? 내 마음이 요동치고 있을 때 자꾸 말을 하면요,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안 돼. 내가 하는 일이 뭐 다 그렇지. 아유, 되는 일 하나도 없네. 이런 말은요, 사실 말을 해봐야 소용도 없고요, 말한 대로 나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불안하고 두려울 때는요, 행동도 삼가야 되고요, 말해가지고 좋을 게, 내게 도움이 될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가며 조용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불안감에 사로잡힌 아하스에게 삼가며 조용하라. 이것은요, 우리에게도 해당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삼가며 조용하라. 이게 무엇이죠? 기도하라는 겁니다. 내 마음 가운데요, 불안하고 두려움이 있을 때 우리 성도님들 어떤 행동을 하지 마시고요, 어떤 말들 먼저 하지 마시고 기도 먼저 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동맹을 해서 쳐들어오는데요. 이게 대단해 보이는데 허세라는 것입니다. 두 나라가 쳐들어오니까요, 눈에 보이는데 막 화염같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연기 나는 부지깽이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 대단하게 불이 확 오르는 것 같지만 부지깽이요, 땅에 몇 번 툭툭 치면요, 불 다 꺼집니다. 그쵸? 더 쉽게 설명하면 우리 성도님들 고깃집 다 가보셨죠? 아침부터 고기 얘기하니까 그렇죠? 고기 구우시다가요, 삼겹살 같은 게 기름이 떨어지면요, 고기에 불이 붙을 때가 있습니다. 가끔. 그러면 확 올라오거든요. 깜짝 놀라죠? 놀랄 게 하나도 없어요. 고기 뒤집잖아요. 불 금방 꺼집니다. <laughs> 그렇죠? 그 기름에 불 붙어가지고 불이 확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집게로 뒤집으면요, 불 그냥 꺼집니다. 그렇죠? 부지깽이 같다는 거예요. 고기에 붙은 불 같다는 거예요. 뒤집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무슨 말이냐면 세상이 주는 공격 다 허세라는 겁니다. 대단한 막 연기 화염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그거 다 부지깽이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인생 가운데 혹시 어려운 일들이 있으십니까? 내 마음 가운데 막 흔들리는 것 같고 요동치는 것 같고, 오늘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두 가지입니다. 삼가며 조용하라. 기도하라는 거죠. 말 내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또 하나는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우리 3절과 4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그러니까 세상 보고 흔들리지 말고 예수님만 바라보라. 하나님 말씀 붙들고 담대하라. 그 말씀입니다. 신약에서도요, 풍랑을 바라보니까요, 풍랑 위에 예수님께서 먼저 물 위를 걸으셨죠. 그때 베드로도요, 예수님 저도 가도 됩니까? 물 위를 걸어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근데 언제 물속에 빠지죠?
풍랑 보니까. 그죠? 눈에 풍랑을 바라보니까 물속에 빠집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바다가 반석이 된다는 거예요. 구약에 나오는 바다는요, 혼돈을 상징합니다. 안 좋은 걸 상징하거든요. 근데 반석은 뭐죠? 가장 안전하고 가장 든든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그 흔들리는 바다 같은 상황, 그 가장 위험하고 무서운 상황이요, 가장 안전한 반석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풍랑 바라보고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바라보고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꾸 염려하면요, 그 일이 막 곧 될 것 같아요. 그죠? 막 지금 북이스라엘과 이 아람이 연합해서 공격해 오는 게 막 곧 이루어지고 곧 망할 것 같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두 부지깽이에 불과하답니다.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요, 정답을 알려주십니다. 겉으로 보이기 대단해 보이는데 그거 65년 안에 다 망한다. 그렇게 주님께서 정답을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8절과 9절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시작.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핵심은 하나님 말씀 붙들고 굳게 서라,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불안한 상황 가운데서요, 붙들 거는 딱 하나입니다. 환경이 아니라 믿음 하나 붙들고 굳게 서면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말씀 붙들고 굳게 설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떠한 풍랑이 온다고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삼가 조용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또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상황이, 아무리 문제가 커 보일지라도 그것은 연기나는 부지깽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흔들리지 않고 믿음 위에 굳게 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택하신 마산성은의 귀한 성도님들 새벽을 깨어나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저희 인생에 어떠한 문제가 있든지 아버지, 물이 변하여 반석이 되어지는 은혜가 저희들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경 바라보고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희들 마음을 흔드는 상황 가운데 삼가며 조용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 주님 앞에 무릎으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두려워하지 않고 낙심하지 아니하도록 말씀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반석에 서는 믿음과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항상 말씀으로 아버지를 바라고 나아가는 우리 되시게 인도하여 승리하여 승리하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님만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